여행 끝나고 딱
꿈 같았던 삼 개월간의 세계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출발할 때 한겨울이었던 한국은 어느새 따뜻해졌고요. 아직은 주위에서 들리는 한국어가 낯선 느낌입니다.
저는 이렇게 청양고추가 듬뿍 들어간 고추 밀면이랑 매콤한 비빔밀면에다가 차돌박이, 그리고 파채가 왕창 올라간 돈가스, 음, 그리고 소주.
이게 이게 포인트라고. 퇴사하고 다녀온 삼 개월간의 여행을 마치고 나니 약간의 불안감도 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준비할 수 있게 되어 설레는 마음도 있습니다. 아직 젊다면 젊기에 새로운 밥벌이를 열심히 찾아봐야겠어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야겠습니다. 일단 소주 한잔 하고요.
아유, 맛있다. 이 쓴 게 왜 이렇게 맛있을까? 이제 터키에서 한국 온 지는 한 오 일 정도 됐는데 한국 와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 이 캠핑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변산반도 쪽에 있는 고사포 야영장이라는 곳으로 캠핑을 갈 거고요. 일단은 얼른 장을 보고 그리고 캠핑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잔. 네, 네.
쌀쌀 구이에다가 어, 하이볼 해 먹으려고 위스키를 사왔고요.
노릇노릇.
짠.
짜라란.
와, 좋다.
어? 맛있는데?
싸가지고 먹어봐.
한 세트야?
음.
만두집에 왔는데 정기 휴일이래요.
부안 상설시장. 만두, 만두 안 파니? 손만두 이런 거? 그냥 우리의 만두 찾기는 성공할 것인가? 어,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어, 이거, 이거.
네, 일단 만두 먼저 먹어요.
음, 만두 여섯 개 이천 원. 가격 진짜 착하다, 그지? 이렇게 착한 가격을 발견하다니. 바로 동막동 제사유적?
어.
수성당이라고 하는 곳인데, 네, 바다랑 같이 보니까 이쁘네. 누가 꽃이야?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 여기는 뭔가 서해 같지가 않다, 진짜.
물도 꽤 맑아.
아, 진짜? 와, 물 엄청 맑다. 스노클링 하고 싶다. 태국에서 수영 다 못하고 온 거야. 바비큐 먹다가 일몰 보러 가면 되겠다. 어?
오빠, 이십 분 남았는데?
어, 한국에서도 어김없는 일몰 사냥꾼들.
예쁘다.
그니까.
나?
아니, 아니, 일몰. <laughs> 일몰 보면서 먹는 하이볼이 쩔어?
꿀맛이야, 이거. 오늘의 저녁은 목살 바베큐.
고기 잘 구웠어.
아, 너무 맛있다.
쌈장 딱 찍어가지고.
응.
콩나물 해장국까지 등장했습니다.
소세지 잘 구웠다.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이 박 삼 일간의 캠핑을 마치고
캠핑을 이제 짬뽕을 먹으러 가도록, 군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후엔 짬뽕이죠. 오 대 짬뽕이라는 복성루에 와봤습니다. 떡상 짬뽕이랑
맞아. 물짜장. 신기하지?
신기하다.
저장을 해가지고 일 킬로그램에 이십 몇만 원씩.
다 먹고 나왔더니 줄 서 있네요. 오늘 타이밍 죽였다.
밥 먹고 카페를 왔습니다. 근대거리 근처에 있는 카페인데 커피 한잔하고 그러고 출발하자.
응. 어, 카페 예쁘다. 나 잘 찾았어.
먹어봐야 알지.
아, 참, 예쁘다. 맛있겠다. 녹차 딸기 라떼?
음.
얼그레이 블랙 초코라떼.
녹차 두 개나 주셨어.
크로플 등장.
그렇게 가고 싶었던 캠핑까지 하고 나니 이제 진짜 한국 돌아온 느낌이 났습니다. 한국에 온 지 어느덧 일주일 정도가 지났습니다. 둘 다 백수인 상황인지라 이제부터 또 절약을 시작해야 할 때인 듯 하네요. 다시 여행 전처럼 끼니는 집밥으로.
오늘은 간단하게 스팸이나 구워 먹자.
아니, 저 한 통을 다 굽는데.
요, 나 혼자 먹어도 한 통을 다 구워.
긴 거 두 장이면 되는데?
구워서? 어떻게 사람이 그거밖에 안 먹을 수가 있지?
아니, 다른 반찬도 있잖아.
내가 오늘 본다. 얼마나 먹는지. 어차피 내가 다 먹을 거야. 근데 걱정하지 마.
그래.
나 이거 해서 남긴 적 단 한 번도 없어.
많이 먹고 많이 커라. 스팸 부침인가요?
음. 솔직히 이거 있잖아. 스팸 계란, 계란 후라이인가 뭐 이게 있는데 이렇게 나와.
못 먹었어. 그런 거 좀 사줘봐.
아, 그래? 사줄게. 술 먹으러 가자. 오늘 술 조져.
그러면 용돈으로 쓰시는 겁니까?
나 찍어줘. 오늘 술 조져.
어? 용돈으로 쏘시는 거냐고요?
술 먹으러 가면 내 이거에다 소주 한 두 병 정도 내가 살 수 있어. 아, 오월달이잖아. 용돈 빨리 줘.
<laughs> 알았어, 용돈 줄게.
용돈 내놔. 한다 한다.
Wow, my God!
스펙타클하게 점심 준비를 했으니 밥은 평화롭게 먹습니다.
뭐 하심?
우리 영화 보러 간다. 캐리어 바퀴가 빠그라졌어요. 이제 채식이 가능해져가지고 팝콘이랑 콜라를 샀어요. 신비한 동물들과 덤블도어의 비밀.
아,
오늘 영화는 어땠나요?
재미없어. 해리포터 세계관이라 그냥 본 거지. 솔직히 영화가 너무 재밌진 않은 것 같아.
음,
아, 저, 저, 저녁 먹을게.
저녁 뭐 먹지?
따라란.
저희는 이렇게 여행 후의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삼 개월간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고 벌써부터 그리운 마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